안녕하십니까. 자, 랑피싱 어, 모차르트 필드스테 김경호입니다. 자, 어, 계속 겨울이 다가오면서 이제 깔치가 거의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저희가 또 일월 달부터 할 수 있는 또 장르 낚시가 또 볼락하고 열기, 우럭 이런 이제 외줄 낚시, 카드 낚시 이런 종류들을 많이 또 접하게 되는데요. 어, 저 오늘 이 시간은 어, 예, 저희가 이제 인터넷, 인, 보통 우리가 열기대, 외줄대를 하시면 이 가이드가 있는 가이드대가 있고 이 줄이 안에서 뽑혀 나가는, 예, 진출식인데, 이렇게 뽑혀 나오는 거 보고 진출식이라 그럽니다. 진출식인데 어, 이제 interline 대라고 이제 칭하고 있습니다. 자, 자, 우선 우리가 interline 대 하면은 보통 우리가 모든 제품들 나오는 제품군 중에서 조금 강한 대들이 많습니다. 자, 호수를, 호수를 이렇게 봤을 때 뭐 삼십, 오십, 팔십, 백, 백이십, 뭐 이백까지도 나오는데, 어, 국내 쪽에 좀 나오는 브랜드들이 조금 우리가 봤을 때 빡대, 빡대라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근데 이제 열기대가, 열기대나 볼락대는 우럭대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어, 경질대를 좋아하는 분들이 계시고 또 연질대를 좋아하는 분들이 계셔요. 근데 이제 경질대 같은 경우는 어, 응용이, 응용을 했을 때 우리가 돌에 박힘, 이 뽕돌이 우리가 열을 타기 때문에, 어, 바닥에 닿자마자 바로 레바를, 레바를 닫고 올리는 순간에 걸리는 경우가 좀 드문데, 연질대들은 그게 한 템포 조금 늦어요. 그래서 이제 좀 여 뜯기고 카드 채비가 뜯기고 그러는 경우가 많은데, 어, 그래도 이제 그 보통 사람들마다 특성이기 때문에, 어, 연질이 좋다, 경질이 좋다, 그거는 이제 본인 성격, 취향에 따라서 가져가시는 거고, 구입, 구입을 하시든지. 자, 우선 우리가 열기대를 보셨을 때 한번 이렇게 제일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가이드가 있는 로드는 어, 장점이 있어요. 장점이 줄 빠짐이 좋고, 줄 빠짐이 좋고, 현장에서 채비가 터졌을 때, 라인이 아니면 잘렸을 때, 어, 빨리 이렇게 채비하기가 편해요. 근데 이제 interline 때, interline 대 같은 경우는 조금 또 연세 드신 또 조사님들이나 아니면 초보 조사님들이 그 가이드 라인에다가 줄 꽂기를 엄청 힘들어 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열기 낚시를 갈 때 미리 예비 동작을 합니다. 예비 동작을 해서 채비를 편하게 세팅할 수 있게끔 먼저 해가는데, 보통 일반 분들이 자, 이렇게 여기대가 있으면 이 릴을, 릴을 견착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줄을 꽂아 놓고 가, 가지고 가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것도 뭐 좋은 방법이긴 한데, 이 어디 가방에 넣을 때도 없고 거추장스럽고 또 릴이 또, 어, 스크래치나, 어, 고장이 날 수도 있어요. 어디 딱 부닥치면은. 그래서, 어, 저는 이제 갈 때 좀 방법이 아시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또 우리 또 모르는 또, 또 처음 접해 보시고 그러는 분들이 계셔서, 어, 제가 쓰는 방법을 오늘 한번 이 시간에는 소개해 드려보고, 어, 하려고 오늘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이 interline 때는 이렇게 돼 있으면 우리가 그 보시면 이 줄뽑기가 있어요. 줄뽑기가 그 줄뽑기가 있는데, 어, 줄뽑기는 이제 국산, 제가 봤을 때 국산 브랜드들은 줄뽑기가 싹 그렇게 이 강선이, 강선이 좋긴 한데 조금 어디 좀 모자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저는 이걸 하고 살 때는 딴 데 조구점이나 좋은 데 가서 줄뽑기를 조금 비싼 걸 삽니다. 어, 비싼 걸 사요. 그래서 이 잘 구겨지지 않고 이런, 이런 이제 줄뽑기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저는 합사를 사 호를 준비합니다. 사 호. 요 사 호. 자, 우선 이게 뽑으실 때 이렇게 다 뽑으시, 다 뽑으시, 다 뽑으시면 여기서 우리가 이게 안 보여요. 안 보이니까 이거 어느 정도 이, 이 끝에 연결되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 하얀 부분이 나올 정도로 해서 이 라인을 여기서부터 꽂아줍니다. 자, 일단은 낚시 가실 때는 낮에 해 가시는 게 훨씬 편하세요. 자, 이렇게 끝에 줄이 나오면, 끝에 줄이 나오면 이 사 호 줄을 이 줄뽑기 끝에 보면 이렇게 고리가 돼 있어요. 여기에다 놓고 줄을 여유 있게 좀 뽑아냅니다. 여유 있게. 쭉 너무 탄탄하게 너무 팍팍하게 뽑아내면은 좀 여유 있게 저쪽 끝길이만큼 뽑아냅니다. 탄탄하게 하면은 줄 뽑는, 뽑다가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자, 줄을 다 넣었습니다. 자, 줄 뽑기를 넣었고, 자, 이걸 뽑아냅니다. 자, 자, 라인이 나왔죠? 그러면 줄 뽑기는 우선 두시고 여기다가, 자, 이 나온 라인과 이 나온 라인과 이걸 이 라인을 잡은 채로 집어 넣으세요. 이렇게 집어 넣으시면, 자, 요 라인이 남죠. 그리고 요 라인이 남습니다. 그러면 이 라인을 자르고 나서 여기랑 연결을 시킵니다. 연결을 시켜서 그냥 묶어 버리세요. 자, 이렇게 묶어 버리면 이제는 뭐 이렇게 해도 안 빠지죠. 이렇게 나중에 현장 가실 때, 현장 가실 때 이 뽑힌 라인, 첫 번째 라인 여기, 여기를 갖다가 잘라내시고 이런 식으로 자, 잘라내시고 여기와 릴에 자, 잘라내시고 이제 아까 줄을 잘라내신 줄이 있으면 자, 아, 그 라인에서 뽑아냈던 줄, 자,
네, 국민의힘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이 취임 후 처음으로.
라인에서 뽑은 줄, 이 릴에서 나오는 줄과 이 시, 처음에 제일 첫 가이드에서 시작된 나와 있는 줄을 갖다가 이렇게 묶으시면 돼요. 자, 묶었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줄을 뽑아내시면 돼요. 이렇게 줄을 뽑아내시면 줄을 여유롭게 이제 요 이거는 이렇게 뽑아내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뽑아내면 되니까 줄을 여유롭게 많이 뽑아내시면 자, 이렇게 자, 라인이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자, 줄이 다 잘 뽑혀졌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핀도레를 다시고 핀도레를 다시고 이제 카드 채비를 다시면은 조금 훨씬 쉽게 채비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리고 이제 낚시를 시작하시면 되는데, 자, 저희가 어, 가이드대가 제가 아까 불편스럽다는 걸 좀 단점이 있다 그랬죠. 단점이 있는데 이제 단점은 뭐냐면 우리가 카드 채비가 바늘이 많이 달려 있고 끝에서 있기 때문에 이 가이드에 바늘이 한번 걸리면 상대방이 옆 사람 옆에 부신, 계신 상대방이 뽑아 이렇게 그런, 그런 걸 빼주시 않거나 그러면은 바람 부는 날이나 파도 치는 날은 좀 걸리는 가망성이 많아요. 대신에 이제 줄 뽑기가 편하고 채비 세팅이 빠르고 어, 라인이 잘 빠져나가요. 그리고 이제 그런 장점이 있고, 어, 단점은 바늘 걸리는 거. 대신 또 이제 interline, interline 때 같은 경우는 어, 채비는 조금 이제 번거로우실 수 있으지만은 또 바람 부는 날, 그 다음에 파도 치는 날이나 이런 날, 이 초리대 끝에 라인이 감기는 경우가 거의 없고 바늘도 꼬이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꼬인다 싶어도 요렇게 털어주면은 빠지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그런 장단점들이 있지만 또 interline 때는 줄 나가는 게, 줄 나가는 게 전 라인의 안에서 마찰을 받기 때문에 조금 줄 나가는 게 느리는 경우가 있고요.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어, 조금 부연 설명하기 위해서, 어, 이번에 이제 저희 그 모차르트에서, 자, 기존에 알에스라고 이제 열기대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진출식과 꽂기식이 겸용이 된 건데, 그게 또 여러모로 또 불편한 게 있어서 이제 간단하게 하면서 조금 가볍고 열기하고 이 열기하고 볼락 같이 할 수 있는 스펙에 맞춰서 좀 가벼우면서도 어 좀 짧은 스펙 해가지고 삼 미터 십 그리고 삼 미터 육십 해서 어 열기대가 어 출시가 됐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 이렇게 케이스가 돼 있고요. 자, 가격은 한 십만 원, 십오만 원 밑에니까 한 십만 원 중반, 한 십만 원 중, 한 십이, 삼만 원 대면 아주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자, 공... <coughs> 자, 오늘 제가 감기 기운이 좀 있어서요. 죄송합니다. 자, 이 케이스, 이 케이스를 열게 되시면, 자, 이 보증서, 보증서가 한번 나오고요. 자, 여기도 구입일로 일 년 일 회라고 돼 있습니다. 자, 로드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뒷면에 보시면, 뒷면을 보시면, 뒷면에 보시면 이 파우치하고 이 줄뽑기가 있으니까 줄뽑기는 잊어버리지 마시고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항상. 자, 이렇게 돼 있고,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보시면, 어, 뒤에가 마개가 있죠. 마개가 있는데, 마개가 있고, 이제 마개를 이렇게 풀게 되면, 자, 어, 뒤에, 뒤에 이 번 대와 삼, 어, 삼 절인데, 삼 절인데 이 번 대와 일 번 대가 이렇게 나옵니다. 나중에는 여기에 이제 또 도기가 있어서 우리가 가이드 나가는 독이 이렇게 세라믹 링이 있어서 이게 깨지면 수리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뽑기가 되어 있고요. 자, 낚시하실 때는 항상 이렇게 꽉 잠그시고 분실 염려가 있으니까 잠그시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수축등으로 막아버리는데, 갔다 오셔서 씻으, 씻고 그러실 때는 꼭 이 막아 놓으면 불편해요. 불편하니까 갔다 오셔서 풀어가지고 같이 씻으시면 되고, 어, 시트도 어, 고강도 시트로 되어 있고요. 저 앞에 에바로, 자, 손잡이가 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자, 보시면 이제, 자, 끝에는 형 이제 낮이라도 조금 고기 무는 거 터는 걸 볼 수 있게끔, 자, 이런 식으로, 자, 삼 절로 되어 있습니다. 삼 절로. 삼 절로 되어 있고, 무게도, 무게도 이제 보시면 상당히 좀 가벼운데, 무게도 자중이 한 삼백 그램 정도밖에 안 나갑니다. 그래서 들고 있을 때 우리가 열기를 하거나 볼락을 할 때 이제 첫 입질이 와서 이렇게 들고 들으면서 이 줄을 태울 때 조금 이 로드 길이가 삼 미터 십으로 짧다 보니까 조금 그 피로도가 좀 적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열기대 같은 경우는 너무 길어도 이렇게 앞, 앞에 선수 갔을 때는 조금 긴 데가 필요하지만 이 중간 라인이나 있을 때는 너무 길어도 우리가 들고 있기가 너무 피로도가 됩니다. 그래서 한 삼 미터나 삼 미터권이나 삼 미터 삼십 권이 열기 때는 조금 더 우리가 들고 하는 낚시가 있기 때문에 편해, 편합니다. 그리고 뭐 이제 큰 어초 우럭은 안 되겠지만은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갔을 때 뭐 카드 채비에 무는 뭐 이런 중우럭, 이런 중후반대 한 삼십, 사십 대는 우럭들은 이 로드도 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잘 버텨줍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추부하를 이렇게 보셨을 때도 추부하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휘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휘는 것도 아니고 중연질급으로 어 저희가 한번 제작을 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시간이 좀 나서 열기 낚시를 어 지금 또 준비를 했습니다. 저도 이제 삼월, 이월 달에 저기 일월 달 한 칠 일경 일요일 날 이제 열기 낚시를 가려고 저도 준비를 했는데 이 로드를 가지고 또 찍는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싶고, 이제 또 같이 또 회원들이 같이 가시니까 같은 로드를 가지고 있고 또 찍는 테스트 영상까지 자, 어, 그렇게 보여드리면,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 오늘 어, 리뷰를 했던 로드는 자, 모차르트 알에스, 알에스 파워 칠십삼 진출식입니다. 자, 삼 미터 십. 자, 추부하는 팔십에서 백십입니다. 추부하는 팔십 호에서 백십이기 때문에 어, 여수 준 내만권에서 쓰는 올라갈 때부터 먼바다, 여수 먼바다, 어, 열기하는 백이십 호 쓰는, 어, 열기까지 같이 운, 같이 운용을 할 수 있게끔, 어, 이렇게 병합해서, 어, 설계 제작을 해서 한번, 어, 또 이제 시-, 새롭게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한 두 번은 그래도 조항은 안 좋았는데 두 번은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뭐 상당히 로드는 가볍고, 어, 좋습니다. 입질도 잘 받는 상태고. 그래서, 어, 다음 영상을 올릴 때는 제가 고기 잡는 모습까지 같이 줄 태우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고기가 물지 안 물지 모르겠지만 그때까지 하고, 또 그 시간까지 또, 어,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 저도 지금 독감에 걸려서 한 이 주 동안 고생하고 있는데, 어, 어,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독감 조심하시고, 또 겨울, 겨울에 낚시, 낚시도 또 다니시겠지만 항상 보온에 주의하시고, 어, 방안에, 방안 철저히 잘 하셔서 즐거운 낚시 다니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디 갔노?